이것은 도계읍에 있는 도원아파트를 들어가는 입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영화에서 이것은 수연의 집 근처 도계의 전경이나 몇몇 에피소드가 나왔던 장소입니다. 지금은 건물들이 많아져서 그런지 영화 속 전경의 모습과는 좀 달랐습니다. 그리고 이 장소는 도계성당 뒤편에 있어서 예수석상이 도계를 바라다보고 있는 뭔가 영광스러운 모습을 감상하실 수 있는 곳입니다. 다만 저처럼 바람이 세게 부는 날은 비추합니다. 이곳은 도계 전산정보고등학교입니다. 영화에서 도계중학교로 나오지만 관악부 실내 촬영 포함 실제 촬영 장소는 도계 전산정보고등학교입니다. 경수와 연희가 잠시 얘기하던 곳과 현우가 도계에서 머무는 집도 도계 전산정보고등학교 부근에 위치해 있습니다.